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추격자는요, 저희 세 번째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이고요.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K-팝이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K-팝에 걸맞게 한국적인 정서를 담은 아주 신나는 댄스곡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저희 노래를 들어보시면 이렇게 가사도 어기야디어라차는 가사가 나오고 멜로디도 뭐 좀 한국적인 느낌이 나니까 이번 의상은 한복으로 하자고 회사분들이 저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쵸.
저희가 애 농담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진지하게 4개 할래? 이러는 거예요, 다들.
거기다 짚신도 신는다고.
네.
그리고 또 머리를 기르고 있었는데 상투를 튼다고 하루 전까지 진짜 믿고 있었습니다.
고무신.
그래, 이왕 하는 거 확실하게 한번 해보자 하고 다들
마음을 비웠죠.
딱 다짐을 했는데 갑자기 지금 컨셉을 보니까 그게 아니네요.
한복을 입으면 대박 아니면 쪽박이다.
그냥 비슷하게 실크는 들어가 있어요.
네, 한복적인 느낌 나요.
한지 색깔.
장작 같은 슬픔에 타버린 날 끌어본다. 지금 내 맘이 왜 아직 내 맘을 매일 설레고 헤매게 하는지.
우현이랑은 광화문 연가하면서 이렇게 많이 저한테 도움을 줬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친분을 쌓다가 이제 음악 방송에서 딱 만나서 화이팅 이러고 안녕 이러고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현이가.
뮤지컬 했을 때 NC가 출연해서 같이 해서 네, 뮤지컬 때 작업했었습니다.
머리를 샴푸하면서 네, 말을 걸었을 거예요. 제가 엘이 그때 뭘 떨어뜨렸는데 제가 이거 떨어뜨린 것 같아요. 그때부터 저희 사이가 좋아졌어요.
굉장히 많이 친해요. 그래가지고 서로 얘기도 많이 하고 되게 희한하게 친해졌어요. 그래서 더 뜻이 깊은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저희 인피니트 지금 추격자로 열심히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욱더 멋진 퍼포먼스와 또 멋진 노래 들려드릴 테니까 많은 사랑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님이 계신 곳 끝까지 가란다.
사랑 부탁드려요. 찾아낼 거야.
어디든지.
사은옥화를 위해 인피니트 멤버들이 하나둘씩 2층 대기실로 이동한다. 성열이 팬들에게 러브 폭탄 대량 투하하고 시크하게 걸어나오던 우현. 급개방정 댄스 선보인다. 형의 정체 모를 춤에 정신줄 튼튼한 막내 성종이 급말려보지만 거침없이 스테이지로 나가는 우현. 그 뒤로 성열도 튀어나온다.
깜찍 걸그룹 댄스에 맞들린 성열. 성열의 댄스 본능은 멈출 줄 모르고 그 모습에 빵 터진 우현, 깔깔이로 변신해 배 잡는다. 빼곡하게 모인 인스프릿의 모습을 흐뭇하게 관망하던 성열. 팬들의 격한 어필에 역정낸다. 이때 우현, 슬그머니 성열의 대퇴부 쓰다듬는데 성열 별로 개의치 않아 보인다. 무대 준비 중인 엘과 성규 즐겁게 뒷담 나누고 인이어 점검하던 성열 안쓰럽게 기침 뱉는다. 인피니트 공식 깔깔이 우현, 성규 말에 또 배 잡는다. 질근질근 섹시한 입술 괴롭히던 엘, 시크하게 마이크 셔틀하고 성종의 오른쪽 시각 포기컷, 인상적이다. 클럽 분위기에 제대로 심취한 성열과 우현, 또 다른 클러버 동우가 만능 댄서로 돌변하고 아직 흥겨운 우현, 호야에게 안전운전하는 법 코치한다. 좌우로 핸들 돌리고 깜빡이는 필수. 이때 음악이 바뀌자 들썩이기 시작하는 성열. 미취학 아동 댄스 남발, 목걸이 짤랑짤랑 잘도 춘다. 바뀐 음악에 동우 당황해하고 성열 참을 수 없는 갈증에 급히 목 축인다. 이어서 물 드링킹하는 엘, 물통까지 먹어버릴 기세다. 인피니트가 무대를 위해 이동한다. 클럽 안을 가득 메운 인스프리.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이렇게 녹화를 클럽에서 하니까 네, 덕분에 살면서 처음으로 클럽에 왔습니다. 네, 클럽인 것 같아요. 네, 재밌네요. 자, 이번에 바로 녹화를 한대요. 그래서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어기야 어기야 디야.
토속돌 우현이 뱃놀이 중이고 자투리 시간 팬들과 얘기하는 엘. 이 와중에 우현을 향한 팬들의 야망 돋는 손들이 탐욕스럽다. 스텝과 얘기 나누는 성열과 그 바로 옆에서 숨쉬는 팬들, 오늘 개 탔다.
신나게 가요.
이때 무대로 다급하게 달려든 스텝, 막내 성종 장갑 셔틀한다.
Yo, DJ.
성종이 장갑 장착하는 동안 호야 DJ 페리에게 인사하고
I'm popping.
Nice to meet you.
Thank you. Yo, I gotta keep on drinking this therapy.
성열 화려한 English 발사한다. 페리, 성열의 폭풍 영어에 당황하고 우현은 성열이 자랑스럽다.
드디어 인피니트의 사후 녹화가 시작됐다. 7명이 한 몸처럼 움직이는 무한돌 인피니트. 이런 일곱 남자가 날 추격한다면 기꺼이 잡혀주고만 싶다. 첫 번째 무대를 마친 인피니트가 무대 한켠에 모였다. 귀엽게 고개 끄덕이며 목 축이는 성규가 보이고 물 한 모금에 햄스터볼이 된 성종. 우현도 섹시하게 생수타임 즐긴다. 이마에 티슈 붙이고 조용히 땀 수습하는 호야. 동우는 싱긋 한번 웃어 보이고 엘은 슬그머니 다가와 부채질한다. 이번엔 동우가 토속돌로 변신하고 인피니트가 다시 한번 무대에 올랐다. 지금부터 인피니트 공식 깔깔이 우현에게만 집착해본 미저리스러운 직캠 대방출. 우현의 체조교실. 어깨가 결릴 때에는 이렇게 어깨를 한 번, 두 번 돌린 다음 당기고 야무지게 털어준다. 새치기? 그럼 못 서. 그러니 내 뒤로 서. 잠시뿐이지만 우리 우현의 결아이버시는 소중히 지켜주자. 우현의 여름모기 잡는 법. 한 마리 지려잡아 날려버리고 두 마리, 마지막 세 마리 동선 따라 슬며시 잡고 날려버린다. 까리한 우현의 손짓, 오빠는 이만 갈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우현은 오늘 시크한 술래다. 너 얼마 있어? 500원도 없어? 이런. 헐떡이는 순간에도 깨알같이 메롱하는 우현, 생수 셔틀 하고만 싶다. 여군 부대 따로 없는 인스피릿의 무한사랑 응원 속에 무대가 끝이 났다. 섭씨 100도씨 인피니트의 가열찬 무대가 마무리되고 멤버들이 무대를 내려간다. 땀 닦는 성열, 부채질하는 호야 뒤로 카메라에 손인사하고 러브 폭탄 투어하는 우현, 치사율 100%다.
너무 뜨거웠어요. 사우나인 줄 알았어요. 너무 뜨거워서. 인스피릿 여러분, 다음에 또 이 자리에서 봅시다. <laughs> 안녕. 파이팅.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는데.
하시는 거 어떠세요?
아, 재밌네요. 자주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행사 외로 또 한번 처음이거든요. 네, 또 저희가 이제 미성년자가 한 명도 없어요. 다 성인이 자주 불러주세요. 대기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해요. 덕분에 처음으로 클럽 와봐서 너무 좋습니다.
처음이세요?
예. 클럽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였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추격하고픈 무한 매력돌 인피니트의 무대로 더쇼의 무대는 한층 더 활기차졌다.